네, 솔직히 말해서, 그 몬스터 라이즈가, 스위치로 안 나왔으면 성공하지 않았을까요? 네. 자, 밀렵군들 파티입니다. 응. 친 대륙으로 가는 밀렵군들. 어, 여자. 아 근데 몬스터 월드의 단점이 뭐냐면요 저랑 똑같은 헤어스타일이 없어 <laughs> 나랑 똑같은 헤어스타일이 없어 해봐, 이거 봐봐 그 이거 그링 샤우유 머리만 에 없네요 이것도 이상해 답은 대머리인가?